여러분들, 제가 캘린더를 봤는데 제가 헤어라인 여기 추가로 2900모를 이식한 지 4개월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후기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한번 지금 현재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그냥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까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꼬불꼬불 애들 자라는 거 보이세요? 아무튼 이렇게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너무 만족해. 지금 이거밖에 안 자라는데 너무 만족하는데 제가 경과 보러 병원 갔는데 원장 선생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다윤씨, 지금 여기보다 한 90%는 더 촘촘하고 빽빽하고 풍성해질 거라고. 그래서 헉! 전 지금도 너무 좋은데 아싸 하면서 왔거든요. 전 사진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볼게요. 지금 이식모도 이렇게 예쁘고 풍성하게 너무 잘 자라고 있는데 그 헤어라인 이식 저처럼 생각하고 계신 분들 있어요? 제가 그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헤어라인 이식 수술하고 끝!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생 방치해두는 것보다 후 관리를 잘해줘야 진짜 이식모들이 예쁘게 잘 생착되고 유지도 더 잘 되고 그리고 효과도 더 잘 볼 수 있거든요. 이건 진짜 중요해요. 병원에서 해주는 후 관리들은 진짜 빠짐없이 꼭꼭 다 받고, 그 다음 여기 소중한 이식모들이 생착이 될 때까지 정말 샴푸도 이렇게 진짜 살살살 진짜 애기 다루듯이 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에 바르는 것처럼 두피에도 세럼 발라주고 샴푸도 두피 관리용 샴푸까지 써주면 진짜 금상첨화거든요. 진짜 그것만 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두피 관리도 진짜 꾸준하게 진짜 정성 들여서 잘해주고 있거든요. 제가 쓰고 있는 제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비오틴 챙겨서 드시나요? 모발 건강을 조금이라도 신경 쓰는 사람들은 비오틴을 꼭 챙겨 먹잖아요. 저도 비오틴 아주 잘 챙겨 먹고 있거든요. 모발 건강 진짜 신경 많이 써가지고. 근데 제가 아까 두피에 세럼 뿌린다 했잖아요. 요거 짠! 이 퀴닌 세럼에 비오틴이 들어있어요. 신기하죠? 거의 뭐 뿌리는 비오틴. 비오틴이 모발 자체를 단단하고 튼튼하게 해줘가지고 뭐 얇아진 모발이나 아니면 머리 빠짐에 효과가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이거 보이죠? 이게 퀴닌이라는 건데 이 퀴닌 추출물이 막 약해진 두피에 활력을 개선해주거든요. 결국 딱 그거예요. 두피가 튼튼해야 모발이 튼튼한 법. 요즘 나오는 두피케어 제품들 보면 거의 앰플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막 두피 이런데 골고루 발라주기가 진짜 난감하고, 그리고 바르고 나면 머리카락이 막 떡지는 느낌이라서 잘 손이 안 갔거든요. 힘들게 머리 감았는데 떡지면 뭐해. 근데 이거는 딱 이렇게 해가지고 칙칙 칙칙 뿌려주기만 하면 끝인 스프레이 타입이라서 원하는 부위에 골고루 이렇게 칙칙 뿌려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끈적하고 무거운 제형이 아니라 이렇게 스킨처럼 시원하게 흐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흐르는 스킨 같은 제형 때문에 두피에 흡수가 진짜 잘 되고 그다음에 뿌리는 즉시 엄청 시원해지거든요. 그래서 요즘 같은 이렇게 더운 여름에 두피 관리하기가 진짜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그건 칙칙 끝! 제가 한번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샴푸하고 타월 드라이하고 젖은 머리에서 뿌려주는 거거든요. 한번 머리를 시원하게 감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샴푸 다 하고 타월 드라이 하고 약간 이렇게 젖은 머리에서 내가 뿌리고 싶은 원하는 부위만 가르마 이렇게 타가지고 이렇게 뿌려주고 손으로 톡 이렇게 문질러주거나 톡톡톡 내가 원하는 부위 가르마를 타서 촥촥 뿌려주고 톡톡 문질러주면 끝이에요. 진짜 엄청 간단하죠? 진짜 골고루 뿌려주는 거 좋아해요. 머리 이식한 부분도 골고루 촥촥. 시원해요. 근데 진짜 뿌리는 즉시 너무 시원해. 저는 이렇게 솔직히 뒤통수랑 다 뿌려주거든요. 두피 건강 중요하니까 전체적으로 다 뿌려요. 저는. 이런 데도. 이식한 부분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머리를 말려볼 건데 말리면 진짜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머리 다 말렸거든요? 제가 신기한 거 있다 했잖아요. 신기한 게 뭐냐면 뿌리 볼륨 살아난 거 보이세요? 볼 때마다 신기해. 이 두피세럼이 진짜 좋은 점이 이렇게 뿌리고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뿌리 볼륨이 살아나는 건데 봐봐요. 너무 신기하죠? 옹? 옹? 대박이죠. 근데 뿌리 볼륨이 살아나는 게 임상실험으로도 확인된 효과라는 사실이에요. 두피 세럼에. 더 살아났어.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그리고 확실히 이 두피 세럼이 뿌리부터 근본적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도와주니까 두피에 탄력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발도 이렇게 뿌리부터 건강해져서 이렇게 뿌리 볼륨도 잘 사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 또 머리카락 빠짐이 줄었어요. 이렇게 막 머리 말리고 나서 빗질하면은 원래 머리 빠짐이 좀 있어가지고 다 끝나고 이렇게 화장실 바닥 물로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머리카락 버리거나 아니면 방에서는 청소기 돌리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손으로 버리는 정도? 진짜 몇 개 안 빠지죠? 없어요 그냥. 머리카락도 빗으면서 엄청 많이 끊어졌거든요. 진짜 제 머리가 한 상함 해가지고 진짜 엄청 많이 끊어졌거든요. 머리카락도 원래. 근데 한 개. 세럼 이렇게 꾸준하게 써주니까 이렇게 하면 원래 진짜 많이 끊겼었거든요. 상한 머리라서. 근데 끊김도 확실히 줄었어요. 솔직히 두피도 여러분 두피, 머리 두 피부잖아요. 두피도 피부잖아요. 그래서 두피 관리를 하는 건 정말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해요. 필수! 두피도 똑같이 피부처럼 나이 들어가니까 이 퀴닌 세럼이 두피안티에이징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모발도 이렇게 단단하고 탄탄해지나 봐요. 진짜 없어. 그리고 아까 제가 이식모들도 소중하게 샴푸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잖아요. 봐봐요. 짠! 이 퀴닌 세럼이랑 같이 이 퀴닌 샴푸도 써주고 있거든요. 이 샴푸가 프랑스에서 모발 강화 부문 7년 연속 1등을 하고 있는 게 여러분 바로 이 퀴닌 샴푸예요. 솔직히 막 두피에 영양감 주는 샴푸들은 뭔가 쓰고 나면 살짝 무겁고 답답하고 그리고 머리도 금방 떡지는 느낌 들어가지고 잘 안 쓰게 되잖아요. 개운하려고 머리 감는 건데, 그쵸? 근데 이 퀴닌 샴푸는 모발 강화 두피 안티에이징 샴푸인데도 사용하고 나면 떡지는 느낌은 하나도 없고 오히려 개운하고 영양감까지 주는 게 확 느껴져요. 두피 건강에 좋은 약산성이고 실리콘, 계면활성제, 동물성 원료 이런 건 다 무첨가라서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두피가 건강해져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다 쓴다니까요. 이게 바로 두피 세럼입니다. 뽀잉 뽀잉. 샴푸 향기가 뭔가 섹시해. 진짜 이 샴푸가 쓰면은 뭔가 두피는 진짜 개운하고 샴푸하고 너무 행복하거든요. 뭔가 다른 두피관리 샴푸들은 쓰고 나면은 뻣뻣하다 못해 머리카락이 건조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삐걱거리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그런 느낌이 덜해요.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 샴푸 후에 머리 이렇게 빗어도 훨씬 느낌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 두피가 얼굴 피부보다 6배나 더 노화가 빨리 된다고 하는데 이 샴푸가 두피 안티에이징 샴푸라서 두피 탄력을 케어해줘서 세럼처럼 이 샴푸도 꾸준하게 사용해주니까 모발 뿌리가 진짜 단단하게 튼튼하게 힘이 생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진짜 근본인 이 두피가 튼튼해야 거기서 자라나오는 모발도 튼튼하고 탄탄한 게 진짜 진리인 것 같아요. 오, 진짜 개운하다. 뭔가 머리가 튼튼해 보이죠? 이 세럼이랑 샴푸로 모발 이식하고 나서도 꾸준하게 계속 관리를 해주니까 예전에 모발 이식만 달랑 했을 때보다 지금 이렇게 관리해주면서 자라나는 이런 모발들이 힘있는 튼튼한 모발들이 자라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모발 이식 만족도가 예전보다 훨씬 커요. 훨씬. 훨씬. 솔직히 모발 이식 안 한 사람들도 두피 관리는 필수잖아요. 왜냐하면 두피는 얼굴의 피부보다 노화 속도가 6배나 더 빠르니까. 진짜 건강한 두피를 만들기 위해서 나는 꾸준하게 사용할 제품을 찾고 있다 하면 이 퀴닌 라인을 추천해요. 여러분들 제 머리 풍성한 거 보세요. 드라이만 했거든요. 아니 샴푸, 퀴닌 샴푸로만 감고 말렸는데 볼륨 뭐야? 완전 풍성하죠? 머리도 부드럽고 풍성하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봐봐요. 짠! 키링이거든요? 보노보노? 보노보노랑 포로리. 얘 거울도 있고 너무 귀엽죠? 또 있어요. 핸드타올. 진짜 귀엽죠? 이거 봐. 보노보노 있어. 보노보노랑 포로리. 보노보노야. 아닌데? 뭐였지? 보노보노. 보노보노가 왜 이렇게 목이 쉬었냐고. 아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들? 귀염뽀짝 그 자체? 둘 다 너무 귀엽죠? 제가 보노보노 진짜 좋아해가지고 진짜 보노보노 보려고 투니버스 막 기다리고 그랬는데, 아니 제가 왜 보노보노 보여드렸냐면 요 퀴닌 샴푸랑 세럼이랑 8월 한 달간 보노보노 콜라보 한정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퀴닌 샴푸는 짠! 요 귀염 뽀짝한 핸드 타월을 주고, 그리고 뿌리 볼륨 빵빵하게 살려주는 요 세럼은 가방에 달고 다니면 정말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이 귀여워 미치겠는 보노보노 키링을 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두피 관리도 하면서 이 혜택들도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들 두피 건강 챙기세요. 안녕!